여덟 개가 다른 녀석들이랑 이게 알칸이랑 비교하면 수소가 부족하죠. 그러니까 불포화도가 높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것 때문에 우리가 부가 반응보다는 치환 반응을 잘한다. 공명 안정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요 녀석이 부가 반응을 시험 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부가 반응은 거의 시험을 안 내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걸 부가를 해보자 이거지. 여기다가 수소를 넣어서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제 초기에 공부할 때 시험을 내거나 이럴 때 보면 이제 수소를 당연히 뭐 이거 요 앞에 숫자는 안 쓰고 있습니다. 세 분자 넣어야 되는 건데 계산상으로 여기 한 분자, 여기 한 분자, 여기 한 분자 이렇게 하겠지만 실제로는 이제 우리가 공명구조 공부해 보니까 이게 완벽한 이중결합이 아니고 다 여기가 여기가 똑같아서 일과 이분의 일 결합, 일 점 오 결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요게, 요게 입체적으로 볼 때 봐봐. 요게 요렇게 그렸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수소가 두 개 붙어 있는 거잖아. 수소가 두 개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요 각도가 전자쌍 반발의 원리에서 맥시멈으로 이렇게 벌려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약 여기 각도는 백구 점 오 도 정도 되는 거야. 그래서 입체 구조고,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칠판이 이렇게 생긴 의자형하고 이렇게 생긴 보트형하고, 여러분 대학 가면 이제 요거, 요거 차이에 따라서 얘가 얘보다는 여기가 멀잖아. 요 끄트머리가 멀잖아. 그러니까 더 안정하니까 실제로 얘가 요렇게 되기도 하고 얘가 요렇게 되기도 하는데 요게 존재 퍼센티지가 더 높습니다. 어쨌든 입체 모양이고 요거를 체어형, 의자형, 요거는 이제 보트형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거 뭐 둘 사이에 에너지 차이도 있고 이런데 어쨌든 포화 탄화수소고 그 다음에 육각, 육각, 평면 정육각형이다 이러면 안 돼. 여기가 평면 정육각형이고 여기는 입체 구조로 이렇게 의자형하고 보트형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부가가 잘 안 되거든. 이게. 그러니까 이제 빛 같은 거 쪼여주고 촉매 넣어주고 이런 어거지로 하는데, 여러분 요거보다는 요게 더 가까이 됐으네. 그러니까 싸구려를 비싼 놈으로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 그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 싸구려 만들어 버릴 필요가 뭐 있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발전할 수가 없는 거야. 예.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부가를 할 때는 뭐 나오는 게 없잖아. 나오는 게. 그래서 여기다가 염소를 넣어서, 염소를 넣어서 이제 여기에 이제 붙이면 다른 거는 이제 뭐 표시 안 할 테니까 씨엘, 씨엘이 이렇게 붙겠죠. 씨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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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엘 부가가 됐어. 이렇게 씨엘. 그래서 여기 부가 반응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요게 없어진다는 거야. 여기 없잖아. 여기, 여기. 그치? 여기도 없어. 아, 이거 부가됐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벤젠에 여섯 개의 hexa, 여섯 개의 chloride, 염소를 붙인 놈이다. 그래서 약자로 비에이치씨 이렇게 얘기합니다. 벤젠 hexachloride를 간단히 줄여서 만든 거고, 이게 환경 호르몬이야. 옛날에 환경 호르몬이니까 이거 안 쓴다 이거야 이제는. 그래서 생태계 교란시키고, 그래서 옛날에 이제 뭐 균도 죽이고 벌레 죽이고 이런 데 쓰다가 이제 안 씁니다. 그러니까 부가 반응으로 이렇게 부가 반응으로 공부할 건 없어요. 그냥 이거하고 이건데 뭐 할 게 있어. 다 여러분이 주의할 거는 여기에 이, 이런 거 없다 이런 정도고, 부가 반응 있으니까 이거 없다 이런 정도고, 없으니까 부가 반응할 거고 뭐 이런 거고, 얘와 얘는 다 뭐라? 다 이런 이런 입체 구조다 이런 정도만 주의하고 다른 거는 뭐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 벤젠에서는 부가 반응은 별로 우리가 신경 많이 안 써도 되겠구나 뭐 이렇게 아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복잡한 거 말고 간단한 거 먼저 좀 할까요? 음, 요 왼쪽에, 요 왼쪽에 왼쪽에 씨에이치 쓰리 씨엘 이런 거 하고, 이건 촉매야. 촉매를 써서 어, 씨에이치 쓰리 씨엘 이렇게 하면 이때 에, 요 놈이 요 꼬다리가, 요 꼬다리가 요렇게 붙어요. 이렇게 탄소가 벤젠고리에 요렇게 붙습니다. 여기다 안 썼지만 여기에 원래 있던 수소가 하나 있었는데 도망갔기 때문에 실제로는 여기다가 굳이 다른 걸 쓴다면 여기에 있는 씨엘하고 여기에 있는 H하고 바꿔치기 한 거야. 근데 이런 걸 자꾸 안 쓰면 있잖아. 처음에 공부할 때 선생님 이거 화학 반응식을 어떻게 써요? 돼요? 나도 몰라. 쓰기 귀찮아서 안 써. 그냥 일단 메인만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나머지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 벤젠고리에다가 탄소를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게 쉬운 노릇이 아닙니다. 요거 외에는 특별히 방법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벤젠고리의 탄소의 개수를 늘리는 방법은 바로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프리델 크래프트라는 사람이 개발을 해서 프리델 크래프트 반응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요렇게 하거나 만약에 여러분이 요걸 안 쓰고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씨엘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여러분 씨에이치 쓰리, 씨엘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데 만약에 어, 씨에이치 투, 아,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뭐 오에이치인데 여기다 나트륨을 넣어서 요 수소를 발생시키고 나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요 마이너스니까 뭘 좋아한다고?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를 좋아하잖아. 이게 친핵체야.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여기를 탁 공략하면 야, 너 먹고 떨어져 그러면서 얘하고 얘가 짝짝꿍이 될 겁니다. 그래서 메틸하고 여기가 에틸인데 에틸, 여기는 메틸이잖아. 에, 스페링이 이게 빨라요. 그러니까 에틸, 메틸, 에테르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마치 이런 공작을 안 해주면 얘가, 얘가 마이너스인데 눈, 아니 레이더가 있어야 뭘 찾아서 갈 거 아니야. 얘가 올려주는 거야. 야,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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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이걸 해주는 거야. 그런 것처럼 그냥 씨에이치 포 이런 거 안 되고요. 요 놈이 뭐야? 여기를 약간 플러스를 만들어서 요 놈이, 요, 요, 요 놈이 여기를 공략하기 쉽게 이렇게 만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에스엔 원, 에스엔 투 막 이런 거 막 대학 가면 배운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뭐냐면 얘가 요렇게 있다가 이렇게 땅 치면서 떨어지느냐, 아니면 얘가 떨어져 있는 데 가서 얘가 가서 이렇게 만나냐. 어? 오케이? 이거 있잖아. A라는 남자애하고 B라는 여자애가 사겨. C라는 남자애가 막 이 여자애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둘이 사귀고 있는데 가서 야, 골키퍼 있으면 뭐 골 안 들어가냐 그러면서 막 치근덕 치근덕 거려. 그거냐? 아니면 둘이 사귀다가 완전히 헤어졌어. 헤어져서 너무 외로워하고 힘들어하니까 맥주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얘기하다가 또 연인으로 발전하거나 이런 스타일들이 있잖아. 그런 거를 약자로 간단히 이원, 이투, 에스엠, 뭐 에스원, 에스투 뭐 이런 식으로 예, 약간 어, 메커니즘에 따라서 말을 붙여서 씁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고요.
이런 경우나 이런 경우 둘 다 얘에다가 강력한 산화제가 뭐야? 케이엠엔오포죠. 요거를 강력하게 하려면 산성으로 하는 게 좋아. 황산산성 수용액에서 요걸 넣어서 산화를 시켜주면 얘나 얘 둘 다 다 똑같이 뭐 생겨? 요거 생깁니다. 요렇게 해서 씨오오에이치 요게 생기는데 요 녀석을 우리가 벤조산이라 그러고 벤조산이라 그러고 일본에서는 안식향산을 더 많이 써요. 당연히 아로마틱이니까 방향족 화합물이니까 어, 뭐 요렇게 들어가고 안식이 편안하다 이런 거야. 그래서 얘 약간 조미료나 방부제 뭐 등등 이런 용도로 씁니다. 그래서 아 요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오는 거야. 근데 이거는 더 이상 산화할 일이 없잖아. 그지? 이제 산화할 만큼 다 했잖아. 그래서 요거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뭐랑 똑같아. 아, 여기다가 알코올 넣으면, 알코올 넣으면, 아, 에탄올 넣어보자까지 거 해서 넣으면 얘가, 얘가 요렇게 있으니까 그냥 우리 식초에다가 이거 넣어서 에스테르 만들어 놓은 거랑 똑같이 이렇게 물 빠져서 이렇게 에스테르가 만들어지는 거지. 자, 여기 됐죠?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물질은 요거. 촉매도 여러분 외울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씨엘이 많기 때문에 요 녀석이 약간 얘하고 상호작용하기 쉽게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거. 그러면 요 녀석 이름이 뭐야? 톨루엔이야. 이름 알아야 돼 이거. 톨루엔. 이름 이거 모르면 안 돼. 톨루엔. 근데 이까지 하면 지난번이랑 똑같으니까 그래도 선생님도 양심이 있지. 조금 더 뭐 좀 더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약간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요거를 반응을 시키면 요걸로 끝나느냐? 그러지 않아. 그러지 않고 얘가 그 더 진행되기도 해요. 그러면 얘가 당연히 요렇게 될 수도 있겠죠. 요 녀석에 씨에이치 쓰리가 더 반응을 해서 여기 붙을 수도 있잖아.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요 놈이 요쪽에 붙어서 요렇게도 올 수 있겠죠. 맞은편에 붙어서 요렇게도 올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하고 얘가 주생성물. 주. 요거는 부생성물입니다. 아, 부는 한자가 복잡해서 내가. 아까 봤지? 아까 시험지에 보면 어, 부생성물이에요. 그래서 자, 벤젠이 처음에 이렇게 쓰면 이게 다 공평한 똑같은 놈이잖아. 여기가 다 똑같은 놈이니까 하나가 올 때는 뭐 티가 안 나는데 그 다음에 붙을 때는 있잖아. 여기하고 여기만 주로 오네. 그러니까 요 놈 때문에, 요 놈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는 게 오토 자리나 요 파라 자리에 오네. 그지? 그래서 요런, 요런 녀석을 ortho나 para 자리에 주로 오게 하는 거를 ortho para 지향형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아, 그러면 별의별 놈이 다 생길 거 아니야. 아, 두 개짜리 이렇게 두 개짜리도 생길 수 있는 거고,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요쪽에 이런 놈도 생길 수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뭐 계속 하다 보면 이거 막, 막 붙일 수는 있는 거야, 그지? 음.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대학 가면 이거 외워야 돼. 막 이, 이런 거는 ortho para 지향형, 예, 막 이렇게 하고 엔오투 이런 거는 어, 메타 이쪽에 이쪽 지향형 막 외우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걸 외울 건 아니고 와 요게 그냥 여섯 개가 그냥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옆자리고 뭐 이런데 아 얘네들 성격 차이가 좀 나가지고 어, 가서 붙는 게 좀 다르구나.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걸 뭐라고 그래? 두 개 붙은 거 크실렌이지. 크실렌인데 요거 뭐 ortho 크실렌입니다. Ortho 크실렌. 그 다음에 요거는 메타. 메타 크실렌. 맞은편 뭐 파라 크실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 요거를 산화를 했어. 요거를 산화를 했어. 까짓 거 케이엠엔오포 넣고 산화를 했어. 그러면 씨오에이치 바로 옆에 씨오에이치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 뭐야? 요게 바로 뭐 프탈산이야. 그지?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이소프탈산, 맞은편 오면 멀리 있으니까 테레프탈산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러분이 요 프탈산을 만드는 요 방법 중에, 방법 중에 중요한 게 요거 벤젠고리가 이렇게 있잖아. 벤젠고리. 벤젠고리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예, 여기 이제 이중결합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어, 이중결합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뭘 넣으면 여기가 댕가당 잘리고 여기다 댕가당 잘려서 이쪽으로 갈 거냐. 그지? 기억나? 이중결합이 있으면 댕가당 잘라가지고 여기 산소 붙여버리고 여기 산소 붙여버리고. 그럼 댕가당 잘라서 여기다 산소를 붙이면 여기가 산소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근데 산화를 계속 시키면 여기 어떻게 있어? 씨에이치오니까 씨오에이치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맞나요? 오케이? 이해돼? 그래서 나프탈렌에 뭘 넣으면 댕가당 자를 때 여러분 넣는 게 뭐였어? 오존이잖아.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오존을 넣어야지. 철촉매 넣고 뭐 오존 넣고 뭐, 뭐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돼요. 자, 프탈산 제법을 두 가지 봤습니다. 뭐하고 이렇게 프리델 크래프트 반응을 통해서 크레졸을 만들고 크레졸을 산화시켜서 가는 방법이 있고 한 방에 갈 수도 있다. 한 방에 갈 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나프탈렌을 여기다 뭐 오존 넣어서 산화 반응을 딱 시켜서 양방에 씨오에이치, 씨오에이치 생기게 할 수 있다. 됐나요? 음. 그래서 여러분이 요 귀퉁이에다가 약간 더 써서 한꺼번에 좀 약간 모아서 봐야 예, 여러분 머릿속이 좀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좀 한꺼번에 좀 모아서 이렇게 하시고 어, 약간 지금 지금 몇 시지?
사십이 분.
우리 지난번에 페놀 가지고 왜 얘가 산성을 띠는가, 그리고 왜 오토파라지향형이라는 게 생기는가를 잠깐 오늘 보고 그러면 이제 예, 끝날 것 같은데, 얘가 물속에 만약에 가서 H 플러스가 이렇게 떨어졌어. 근데 H 플러스는 다 똑같아요. 뭐 누구한테서 나온 거나 다, 그지? 어, H 양성자지, 한마디로 양성자야. H 플러스 똑같아. 근데 얘가 우리 이거 그리는 연습해봤잖아. 얘가 결합이 생기면 결합이 하나 끊어져야 돼. 그래서 요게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보세요. 마이너스가 어디 생깁니까? 여기 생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이너스가 뭘 하는 거야? 이런 놈 만났을 때, 야, 나는, 나는 플러스가 좋아. 그래서 여기를 딱 때리면 얘가 딱 떨어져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아, 그래서 여기에 씨에이치 쓰리가 붙겠구나. 이, 이게 추정이 가능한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이놈이 여기 이중결합이 생겼어. 그러면 얘가 어디로 어, 생기느냐? 어, 여기 이중결합이 되면 얘가 올라와야 되잖아. 전자, 비공유 전자쌍. 이렇게. 지금 여기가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보세요. 그럼 보이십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생기지 여기가 생기질 않게 돼 있어요. 구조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뭐 얘는 건너뛰어버리고 얘는 밥 안 주고 얘만 준꼴이 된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가 씨에이치 쓰리 씨엘일 때 여기가 여기를 공략해주면 이게 떨어져 나오고 그러면서 파라 자리에 씨에이치 쓰리가 붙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아, 이런 놈을 공격을 할 때 여기 마이너스가 뿅뿅 막 이렇게 생기잖아. 그지? 그러면 엔오투 같은 경우는 뭐 차이가 있냐? 이렇게 써, 엔오투. 이렇게. 얘는 은근히 전자를 좀 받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아, 왜냐면 요거 산소에다가 질소도 전자 좋아하잖아. 그지? 요놈을 자꾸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어떻게 해볼까? 막 이게 궁리를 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이제 요 놈이 요쪽이 요쪽이 플러스 되는 게 안정해. 예, 이렇게 됩니다. 막 그리다 보면. 그래서 아, 이런 놈은 그래서 여기가 아, ortho가 아니라 파라, 파라지향형이 되는구나. 뭐 이, 이런 거야. 그래서 이런 공명구조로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 이놈이 이렇게 해서 공명구조를 가지니까 아, 얘가 되돌아가지 않아도 전체적으로 요 음이온이 안정해서 어, 산성이 되고, 그 다음에 요 구조를 그려보니까 아, ortho para 지향형이겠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공명구조로 설명하는 거니까 여러분 유기화학에서 공명구조 그리고 이해하고 이거는 꼭 알아놔야 되는 거예요. 대학교 가서 갑자기 하려 그러면 일본말로 꽁시렁 꽁시렁 하면 여러분이 뭔지도 모르고 막 이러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에 표현하는 요 마이너스가 뭐냐? 형식전화라는 건데, 요 형식전화에 관한 것도 지금 다 이해 못해도 아, 선생님이 자꾸 이런 얘기 하는데 잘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이거 뭡니까? 이게 도대체 이렇게 물어서 빨리 해결을 해버리라. 자, 그러면 이 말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만 지금 몇 분이야? 또, 어? 사십구 분? 하, 나 이게 시간 딱 물어보면 우리가 이제 공부 마칠 때가 다 된 거야. 이게 삼십 년의 노하우입니다. 시간 감각. 떠들다 보면 이제 시간이. 자, 여기 어디서부터 갈 거냐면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쭉 올라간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있죠? 이 녀석이 누구냐면 이 녀석이 페놀이야. 페놀. 원래 이 여섯 개가 동등할 때는 있지, 공명구조가, 공명구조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애매한 거지. 그런 거 있잖아. 막 떠들었어. 근데 다 골고루 떠들었어. 누구야? 어떤 놈이야? 뭐 이러면 가만히 다 있어. 그러면 예, 뭘 방법이 없어. 근데 어떤 놈이 삐쭉 튀어나오면 선생님한테 얘만 이제 혼난단 말이에요. 에, 다 떠들었는데 나만 뭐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요렇게 되면요, 얘가 옴으로써 아까 그려봤지만 어떤 일이 벌어져? 요쪽하고 요쪽하고 요쪽이 요쪽이 전자가 풍부한 성향을 띱니다. 그래서 요거보다 요게 반응성이 어떻다? 커집니다. 아시겠죠? 아, 골고루 골고루 평등하게 있는 게 안정해, 자연은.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아, 마이너스가 많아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브롬을 넣잖아요. 그럼 브롬을 넣으면 이때 오에이치가 있으면 브롬이 요쪽 여기 있다 없다? 없게 됩니다, 여러분. 브롬 여기도 없게 되고 없다. 왜냐? 얘가 무슨 지향형이니까? 오토 파라지형이니까. 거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에 왔는데 선생님 이런 거는 안 되나요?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브롬을 넣었어. 브롬을. 브롬을 넣으면 이거 치환입니까? 부가입니까? 당연히 여기 H 있던 거잖아. 안 그려서 그래. 여기 H 있었어. H 자리에 여기 갔으니까 당연히 에이치비알이 나오는 거야. 근데 메인 물질이 아니니까 그냥 요거만 그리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면 요런 놈도 있고요. 요런 놈도 있고요. 요런 놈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충분한 시간, 과량의 비알 투를 넣고 충분한 시간을 기다려주면 요렇게 오지, 이게 또 여기 가서 붙고 여기 가서 붙고 이런 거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긴다 이거야. 어? 음. 물론 하나도 안 생겨. 그러면 얘기했잖아. 구성생물로 코딱지만하게 생긴다. 그러면 개무시 안 하면 인생 복잡하게 꼬여요. 친구가 장난으로 살짝 삐진 척 한 건데 그게 막 마음에 상처가 되고, 아, 나 친구를 삐지게 했어, 나 어떡하지, 이러면 인생 복잡해지는 거야. 그냥 개무시할 건 무시해. 싸늘하게. 에이씨, 그거 가지고 그래 딱 이렇게. 근데 진짜 상처받았는데 또 그거를 모르고 또 그냥 아이씨 너는 치사하게 그거 가지고 그래 또 그러면 또 안 되고, 이게 참 어려운 거죠, 사람.
자, 그래서 이름 붙이는 것도 얘가 대빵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제일 중요한 탄소가 얘야. 일 번. 그죠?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붙여서 이름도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는 우리가 페놀인데, 페놀인데 하나, 둘, 셋이니까 어디에 붙었어? 이 번, 사 번, 육 번. 그러니까 이 번, 사 번, 육 번. 이렇게 tri, 토리, tri, bromo, bromo. 뭐야? 요거 페놀. 이렇게 가는 거지. 이쪽 해볼까요? 여기다 질산 넣었어, 질산. 어. 에이치 엔오 쓰리. 그 다음에 여기 모노 에이치엔오 쓰리 우리가 니트로화 시키려고 그래. 니트로화 시킬 때 뭐 써? 촉매로. 진한 황산 쓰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이놈이 오에이치인데, 야, ortho para 지향형이야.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네요. 이름은 요거 따라서 하는 거야. 페놀은 페놀인데, 아이고 니트로기가 몇 개? 세 개. 그래서 이, 사, 육, tri, nitro, nitro, 뭐 페놀 이렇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피크린산이라고 옛날 피크린산 이러니까 뭐 이런 이름도 좀 알아요. 당연히 여러분 벤젠고리에 엔오투가 많이 붙으면요 폭발납니다. 엔오투가 많으면 여러분 어떤 놈이든 아 이거 어 폭발, 폭약. 그러면 이쪽 톨루엔 가보자. 톨루엔. 자, 여기다가 에이치엔오 쓰리 넣었어. 촉매 뭐 씁니까? 아까랑 똑같아. 진한황산 써. 그러면 요게 ortho para 지향형 쟤랑 똑같아. 그러니까 쇽쇽쇽 이렇게 한 다음에 씨에이치 쓰리에 엔오투 건너뛰어, 엔오투 건너뛰어, 엔오투 tri, nitro, 톨루엔, 티엔티 이렇게 된 거죠. 자, 벤젠고리에 엔오투 허벌나게 붙으니까 폭발물이더라. 티엔티 당연히 폭발물이죠. 됐죠? 여러분 색깔은 얘기 안 하지만 여러분 엔오투는 자 니트로기가 벤젠고리에 붙으면 갑자기 무색 투명하던 벤젠고리가 이제 색깔을 띠기 시작합니다. 어머나 노란색.
그러면 여러분 때려잡읍시다. 니트로벤젠이 노란색이래. 티엔티는 무슨 색? 여기가 무색이잖아. 여기가 무색. 그럼 이거 역할만 강조하면 되는 거야. 노란색. 피크린산은 무슨 색? 노란색. 오케이? 그러면 아까 봤잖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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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 벤젠고리가 있고 여기 에스에이치가 있어. 이런 아미노산이 있어. 여기다가 진한 질산을 넣고 가열을 했대. 그러면 요놈은 무슨 색 돼야 돼? 여기 가서 붙어서 노란색 됩니다. 아시겠죠? 단백질 검출 반응하는 거야. 오케이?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배울 때는 여기 따로 배우고 저기 따로 배우고 막 이러니까 각자 나오는데 해보니까 원리가 똑같은 거야. 똑같은 원리. 됐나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그 에너지
공부에 재밌어요.
응.
소리가 안 나.
벤젠고리. 다른 게 말고.
음,
벤젠고리에 엔오투가 직접 붙는 거야.
여기가 뭐가 붙어 상관없어.
어, 상관없어. 왜냐면 여기에 무색 투명했는데 요놈 이용으로써 노란색으로 바꿔버리는 거야.
아이고야.
음.
어, 하나도 없어요. 선생님 수학 여기서 하는 거죠?
네?
영어 있는 날은 거예요, 강의실?
영어, 영어 있는데도 여기서 써. 여기서 쓰고 밑에는 어, 그, 그것 때문에 약간 고민이긴 한데 조금 더 방법을.